제13장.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매일 말씀의 김예찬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시작되기 전에 어제 본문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은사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은사는 한 몸을 이루는 것에 매우 중요하다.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은사를 가지고 네 은사가 크니 내 은사가 크니 경쟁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아니라 분열하고 경쟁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말하죠? 내가 너에게 더 좋은 은사를 가르쳐 주겠다라고 한 것이 어제 본문이었죠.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서 13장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가장 큰 은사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많은 은사들, 어제 우리가 보았던 병 고치는 은사, 예언하는 은사, 방언하는 은사, 분별하는 은사, 이런 것들로 서로 싸우고 있는 모두들에게 제시하기를 가장 좋은 은사는 바로 이 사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랑장인 고린도전서 13장은 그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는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여러분, 1절에 보시면은 내가 사람의 방언, 천사의 말, 그리고 또 예언하는 능력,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여러분, 이것이 뭡니까? 어제 나왔던 은사에 대한 이야기죠. 치유하는 것, 예언하고 방언도 하고 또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아서 지혜와 지식의 말씀으로 막 사역을 하고, 그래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I am nothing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나는 아무런 좋은 것이 없는 허무하고 공허한 인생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3절에 보면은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구제한다고 해도, 여러분, 내 모든 것을 불사르게 내주는 게 무엇입니까? 이 사랑의 외적인 행위입니다. 내가 교회에서 섬기고, 내가 교회에서 헌신하고, 그리고 또 고아 과부들을 섬기는 이 모든 일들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겉으로 보기에 나를 불사르게 내주는 것, 나를 불사르게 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희생이죠. 희생과 뭐랄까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깨뜨리고 하는 모든 것들이 마음속에 사랑이 없으면, 사랑의 마음이 없고 사랑의 어떤 마음의 중심 가운데 사랑이 없으면 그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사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모든 지식을 알고 성경을 읽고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고 또 내가 가진 것으로 구제하고 헌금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헌신을 하는 것, 여러분 이게 뭡니까? 신앙생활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데 여러분 신앙생활에 열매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앙생활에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결과물이 있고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사랑이 없으면 그 열매도 없고 그 행동, 신앙생활하는 주체인 나도 아무런 좋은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은 매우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1절부터 3절까지는 왜 얼마나 사랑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리고 또 4절부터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사랑은 뜨거운 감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은 남녀 간에 불타는 스파크가 아닙니다. 사랑은요, 그냥 내가 이 사람을 동정스럽게 동정심을 가지고 여기는 것이 아니고요. 한순간의 뜨거움으로 사람들을 사랑하고 안아주려는, 물론 그것도 사랑의 일부분일 수 있지만 사랑 전체가 아니다. 그것만이 사랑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고, 또 바울이 4절부터 7절, 8절까지 이 사랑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여러분이 사랑에 대해 설명할 때 이것이 바로 너무나도 우리가 알고 있던 사랑에 대한 이 선입견을 깨뜨려 주죠. 4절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오래 참는다는 말이 뭡니까? 분노나 복수심 없이 도발하기를 참는 것이요. 그리고 또 성난 감정으로 이웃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성이 나가지고 날뛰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을 기다려주고 참고 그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에게 핍박과 무시하고 성내는 그 모든 것들을 견뎌주고 이해해주고 기다려주는 거죠. 그리고 또 온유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이 오히려 나에게 핍박하지만 유익하길 바라고 오히려 나에게 악한 사람에게 선을 행할 기회를 기다리는 것, 손해를 참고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구제한다는 것, 시기하지 않는 것이 뭡니까? 다른 사람의 은사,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 다른 사람의 명예와 재산을 오히려 기뻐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오히려 더 기뻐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자만심에 부풀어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있는 이 명예를 가로채거나 또 다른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그리고 또 교만하지 아니하고 또 고집이 세가지고 막 자기의 생각을 관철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중심에 없는 그런 가만히서를 하지 않고 아첨하거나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5절에 무례하지 않습니다. 무례하단 말이 무엇입니까? 천박하고 악하고 버릇없는 것이 무례한 것이죠. 때와 장소에 맞게 덕을 세우는 말과 행동을 하고 그리고 또 윗사람들에게는 존경으로 아랫사람에게는 친절과 겸손함으로 대하는 것. 그리고 또 자기 유익과 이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 무엇입니까? 남을 위하여 자기가 것을 내려놓고 자기의 삶을 무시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복지와 이익을 추구하는 것. 또 개인의 사리사욕을 취하기보다 다른 사회와 교회들의 복지를 앞세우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이 바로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성내지 않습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 마음 가운데는 분노가 그의 마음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성을 내기 쉽지 않죠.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그럴 것입니다. 그래도 악한 것을 생각한다. 이 말은 뭐냐면은 원한을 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원한을 품거나 복수하지 않고 오랫동안 성내는 채로 기다리지 아니하고 원수를 갚지 아니하고 사랑은 질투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악이 느껴지고 사람들이 말해주는 어떤 사람에 대한 그런 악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지 아니하고 오히려 선한 것이 그 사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믿어주고 격려해주고 최악의 경우에 최선의 것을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이 무엇입니까? 남을 해치고 남에 대해서 중상모략하는 그것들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결점과 실패를 기뻐하지 않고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 뽐내지 않습니다. 사랑은 우월감을 싫어합니다. 우월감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건 무엇이죠? 신약 성경에서 진리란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내가 원하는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하고 죄를 짓지 아니하고 청렴하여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것을 보고 기뻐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7절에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견딘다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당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핍박했겠습니까? 또 그 당시에 얼마나 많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로 비판하고 중상모략하며 판단하며 교회를 분열했습니까? 그 가운데에서 사랑은 무엇입니까? 참는다라고 나와 있는 이 참는다는 것은 뭐냐면 헬라어로 덮어준다는 말입니다. 사랑은 어떤 사람의 잘못을 덮어줍니다. 덮어주면서 어두운 면이 있어도 그 사람에 대해서 좋게 생각한다고 믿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믿어주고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서 남을 먼저 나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남이 나쁜 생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삶이 사랑이 그들 가운데 역사한다는 것을 믿어주는 것입니다. 절망적으로 결론 맺지 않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믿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사랑이죠. 여러분, 이것을 읽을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과 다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과 다릅니다. 여러분, 사랑은 그냥 뭐랄까요? 멜랑콜리한 감정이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남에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8절에 보면은 8절부터는 사랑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다시 설명하면서 마무리합니다. 8절에 사랑은 언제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 여러분, 사랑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뭐라면 사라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존속한단 말이에요. 영원토록 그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무엇과 비교합니까? 사랑. 모든 은사 중에 가장 뛰어난 은사인 이 사랑과 나머지 은사들을 비교하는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 교회들은, 교회 성도들은 은사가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은사만이 신앙생활의 척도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도 구하기를 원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것과 사랑을 한번 비교해 보시죠. 여러분, 사랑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지만 어떻게 해요? 다른 은사들, 예언과 지식과 방언들은 폐합니다. 사라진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9절부터는 다르게 풀었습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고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인 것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분적인 것, 파편적인 것, 일부분을 우리가 갖고 있다면 완전한 그림을 갖게 되면 우리가 더 이상 이 부분적인 것을 필요가 없어지겠죠. 마침 이와 같이 이것을 은사와 이 완전한 은사인 사랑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부분적인 은사인 예언, 지식, 방언, 이런 것들이 자기가 최고고 자기가 생각하는 신앙적인 방식이 최고고 자기가 생각하는 신앙적인 색깔이 최고고 자기가 생각하는 비전이 최고고 자기가 생각하는 영적인 가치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경쟁들 가운데에서 그 모든 것들은 일시적인 것이라고요. 그런데 반면에 사랑은 영원한 것이다라는 것을 바울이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에 어렸을 때는 말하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았지만 어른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때 말하는 것과 어린아이 때 깨닫는 것을 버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 지식, 그 은사들, 그 작은 부분의 은사들이 모든 신앙생활보다 더 중요하고 하나님의 그 공동체됨을 흐트리는 그들의 은사 중독이, 그들의 신앙 중독이, 자기들의 고집의 중독이 어떻게 해요? 사랑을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랑 안에서 성숙하고 사랑 안에서 예수님을 더 닮아가다 보니 자기가 고집했던 많은 것들이 무엇이죠? 부질없는 싸움일 수도 있었겠구나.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바랬던 것이 다른 것이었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성숙하게 되면 깨닫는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모든 은사들은 불완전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바라고 내가 다른 사람과 경쟁하고 내가 그렇게도 구하던 많은 것들이 실제로는 하나님과의 사랑과 비교했을 때 무력하고 일시적이고 사라질 것을 우리가 구하지 않았을까라는 것도 돌이켜보게 됩니다. 여러분, 12절부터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우리는 지금 거울로 영상을 보듯이 희미하다. 여러분, 그 당시의 거울은 유리 거울이 아니라 청동 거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의 거울을 보면은 뭔가 이렇게 아웃라인은 잘 보이지만 구체적인 그 얼굴을 잘 보지 못했어요. 지금 거울 보면 잘 보이지만은 그 당시의 거울은 잘 선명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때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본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을 보듯이 지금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보이는, 희미하게 보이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정 가운데 지금은 은사라고 하는 좁은 곳으로만 신앙생활의 척도를 보지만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닿을 때는 완전하게 알아서 내가 왜 그렇게 은사를 그렇게 고집했을까? 왜 내가 그렇게 이 특정한 은사 가운데 사로잡혀가지고 이 은사가 아니면 교회가 망한다, 이 은사를 못하니 목사님이 그렇다, 이 은사를 못하니 바울이 시원찮다, 이 은사를 못하니 교회가 나쁘다, 이렇게 말했던 그들의 입술에 수많은 비판과 정죄와 이 불평과 교만의 이야기들이, 여러분 그것들이 무엇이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 모든 질문들이 내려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바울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사랑이 그것이다라는 거예요. 사랑을 선택하면 그 어떤 은사를 선택한 것보다 더 귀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없어도 사랑이 있으면, 사랑이 있다라는 겁니까? 아까 뭡니까? 아까 4절부터 7절까지 내 마음 깊은 곳에 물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야 되죠. 여러분, 은사를 멋들어지게 사용해서 주의 불의 사자 능력의 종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뭐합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줘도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인정중독, 왜 나를 안 알아주지? 왜 나를 버려두지? 왜 나에게 이렇게 말하지? 왜 나에게 이렇게 대우하지? 왜 나를, 왜 나를, 왜 나를, 왜 나를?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사랑은 사라지고 점점 더 바리새인 같아지고 점점 더 경쟁하여지고 바울과 같은 주의 종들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겠습니까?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믿음, 소망, 사랑. 영원토록 있는 이 믿음, 소망, 사랑 중에서도 가장 탁월한 것이 사랑이라고 말했을까요? 그 정도로 사랑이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은사가 없어도 사랑이 있으면 된 것입니다. 때론 소망이 없어져도 사랑을 잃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마무리할 때 오늘 제가 여러분께 던지고 싶은 마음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사랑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모두가 실패했을 때 실패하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고, 모두가 나에게 무례하고 나를 핍박하고 나를 판단하고 아무도 나와 함께 있지 않는 이 고난 가운데 불의를 짓고 싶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게 않기 원하고, 가정과 환경 가운데에서 내 삶 가운데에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내 삶을 억압하고 옥죄고 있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랑을 구할 수 있을까요?
요한 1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다라고 했죠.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사랑은 오직 하나님이 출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수많은 은사들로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은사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부르심을 무엇을 통해서 성취하셨습니까? 죽으심으로 성취하셨죠. 죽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사입니까? 아니죠. 사랑의 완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많은 능력과 은사들과 공급들이 필요하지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사랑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이 사랑, 우리 함께 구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정이 아닌 삶의 결정으로서의 사랑, 감정이 아닌 그냥 왔다 사라지는 것이 아닌, 에이 내가 너를 좀 동정을 한번 줄게, 동정심을 가지고 한번 베풀어 줄게, 이런 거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오늘 한번 살아보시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시지 않겠습니까? 그 사랑 안에 우리의 은사가 풀어지게 될 때 저 여러분 이제 이전과 같지 않은 놀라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섬김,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니 성령 하나님, 오늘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예수 안에 있는 사랑, 하나님의 안에 있는 그 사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